선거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싸움은 끝나지 않았고 진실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을 대리했던 김계리 변호사는 이번 대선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길 수 있었던 싸움이었다. 이재명은 과반 득표도 하지 못했습니다. 언론, 유튜브, 검경까지 나서 계엄 내란 프레임을 덧씌웠지만 결국 과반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보수 진영은 자신들의 내분과 어차피 이재명이라는 패배주의로 스스로 기회를 버렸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가능성은 그를 진심으로 지지하는 세력 없이 혹시라도 이기면 내가 도운 사람이라는 이기적 셈법 속에 무너졌습니다. 김계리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거대한 담론 때문이 아니라 단 하나라도 마음에 꽂히는 것으로 투표한다. 하지만 이번 선거에서 국민에게 꽂힌 건 진심도 논리도 아닌 프레임과 공포, 그리고 정치인들의 계산된 말장난뿐이었습니다. 이제 이재명이 당선되었습니다. 그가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도움을 준 세력들에게 빚잔치하듯 자리를 나눠주는 보은 정치에 나선다면 이 나라는 다시 흔들릴 것입니다. 김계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심으로 국민과 나라를 생각하는 대통령이 되라. 선거는 끝났지만 국민이 눈을 떴다면 정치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